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시작하고 끝맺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를 끝낼 때 우리의 방식은 대체로 감정적이거나 시끄러웠습니다. 상처를 주고받는 대화, 불만을 토로하는 싸움, 혹은 일방적인 차단과 같은 방법들이었죠. 관계를 정리한다는 명목 아래 오히려 나의 품격을 훼손하고 내 마음에 깊은 상처만 남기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제 더욱 현명한 이별의 방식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상대를 해치지 않는, 마치 늦가을 낙엽이 소리 없이 땅에 내려앉듯 조용하게 관계를 놓아주는 방법 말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의 본성과 관계의 허무함을 누구보다 냉철하게 통찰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인간 관계에서 느끼는 감정의 낭비와 허무함을 극복하고 결국 자신을 가장 고귀하게 세우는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태도를 제시했습니다. 니체의 통찰을 빌려 우리는 한 가지 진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침묵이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관계를 정리하는 가장 강력하고 품격 있는 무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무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에게 당신의 가치를 재평가하게 만드는 냉철한 거리두기이며 더 이상 당신의 귀한 감정을 낭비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자기 보호의 선언입니다. 관계가 끝났다는 것은 이미 당신의 마음이 충분히 인내하고 고민했다는 증거입니다. 더 이상 설득이나 설명이 필요 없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왜 침묵을 통해 나를 갉아먹는 관계를 손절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침묵이 어떻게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단단하고 평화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니체의 지혜를 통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 일체의 환상을 갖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는 인간을 변덕스럽고 이기심이 깊은 존재로 바라보았습니다. 나이가 들고 사회적 지위가 높아진다고 해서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가 사라지거나 고귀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정 욕구는 더욱 교묘한 형태로 남아 타인의 호의와 관심을 갈구하게 만들며 이기심은 능숙하게 감춰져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그 본성을 드러냅니다. 특히 질투라는 감정은 먼 타인이 아닌 가장 가깝고 친밀한 사이, 나의 성공을 가장 먼저 목격하는 사람 사이에서 싹트기 쉽습니다. 우리는 이런 인간의 복잡하고 때로는 어두운 본성을 이해해야만 관계에서 오는 불필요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니체가 제시하는 인간 본성의 가장 중요한 통찰 중 하나는 상대에게 잘해주는 행위가 때로는 그 사람의 숨겨진 바닥을 드러내는 열쇠가 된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한없이 관대하고 언제나 그 사람의 요구를 들어주고 끝까지 이해하고 감싸 안아주면 상대는 당신이 자신보다 아래에 있거나 최소한 자신에게 종속되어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아무런 대가나 제약이 없다고 느끼는 순간 그들은 오만함과 무례함을 서슴지 않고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호의를 당연한 권리로 여기고 감사를 표하기는커녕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당신을 이용하는 것을 합리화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품성이 낮아서라기보다는 인간의 본성이 원래 그렇다는 니체의 냉철한 진단에 기인합니다. 끝없이 주어지는 호의는 결국 상대방의 자제력을 시험하고 숨겨져 있던 탐욕과 자기중심성을 겉으로 불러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은퇴 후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를 냉정하게 평가해 볼 때 이러한 니체의 통찰은 더욱 절실하게 와닿습니다. 과거에는 직장이나 조직이라는 울타리가 있었기에 나의 역할과 지위를 보고 관계를 맺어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울타리가 사라지고 오롯이 나 자신만 남았을 때 여전히 나에게 진심으로 잘해주는 사람과 나의 변치 않는 호의를 끝없이 이용하려 드는 사람이 명확하게 구분되기 시작합니다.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잘해주고 참고 헌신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당신의 마음을 존중하기는커녕 더욱 함부로 대하거나 오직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당신을 찾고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당신의 정신적 독소가 된 것입니다. 니체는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동물이라는 인간의 본성을 인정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인정을 바탕으로 당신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어떤 사람이 아무리 사회적으로 훌륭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인물일지라도 당신에게 득되이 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해하를 끼친다면 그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해야 할 독도와 같습니다. 여기서 득이란 물질적인 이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평화, 존중, 긍정적인 에너지와 같은 정신적인 이익을 포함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변덕스러운 본성과 이기심을 감당하느라 우리의 남은 인생 에너지를 낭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자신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상대의 오만함을 키우는 관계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을 가장 높은 가치로 두는 삶을 선택할 때입니다. 이 깨달음이야말로 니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인생 후반전의 가장 중요한 지혜이며 침묵으로 관계를 끊어내는 첫걸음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관계를 정리할 때 구구절절 설명하고 상대의 잘못을 따지고 심지어 감정을 폭발시키는 것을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말로써 모든 것을 해결하려 드는 사람은 오히려 더 많은 오해와 갈등, 그리고 감정의 소모를 만들어낸다고 경고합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려 들지 않기에 당신의 진심 어린 설명조차도 오해하거나 왜곡하여 받아들이고 결국 관계는 파국으로 치달으며 쌍방에게 깊은 상처만 남깁니다. 이때 우리가 선택해야 할 가장 고귀하고 강력한 방법이 바로 침묵입니다. 침묵은 관계의 끝에서 당신의 가치를 재평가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언어입니다. 화를 내고 소리 지르는 사람은 약해 보입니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상대방에게 휘둘리는 사람처럼 보일 뿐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다릅니다. 그것은 냉정하고도 이성적인 행동이며 상대방에게 당신이 더 이상 그 관계에 기대하거나 의지하지 않겠다는 확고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당신이 입을 다물고 조용히 뒤돌아설 때 상대방은 비로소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 침묵 속에서 상대는 당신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 그리고 자신이 당신에게 어떤 실수를 저질렀는지를 스스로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깨달음이 찾아왔을 때 당신은 이미 마음을 다 정리한 상태이기에 늦은 후회가 됩니다. 불필요한 말은 상대에게 공격할 빌미와 약점만 노출시킬 뿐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감정을 설명하고 변명하려 할수록 상대방은 그 말꼬리를 잡고 당신을 더욱 깊은 감정 싸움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러나 침묵은 상대에게 아무런 공격의 기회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침묵 앞에서는 그 어떤 변명이나 비난도 무력해집니다. 마치 무거운 칼날이 소리 없이 관계를 단번에 잘라내듯 침묵은 감정적 소모 없이 관계를 끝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더 나아가 침묵은 당신의 품위를 지키는 행위입니다. 니체는 가장 고귀한 사람은 침묵으로서 자신의 품위를 지킨다고 말했습니다. 시끄럽게 싸우거나 SNS에 불만을 토로하거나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그 관계의 문제를 하소연하는 것은 결국 당신의 존엄성을 깎아내리는 일입니다. 당신의 귀한 감정과 시간은 당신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 설명하거나 증명하는 데 쓰여서는 안 됩니다. 관계를 침묵으로 정리하는 사람은 자신의 내면과 자존감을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하는 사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설명이 필요하다면 그 관계는 아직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정말로 끝내야 할 관계라면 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상대의 눈치를 보거나 상대의 납득을 구하는 행위 자체가 아직 그 관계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이미 이 관계는 끝났다는 확고한 결정이 내려졌다면 그 결정은 당신의 내면의 평화를 위한 최종 선언입니다. 그 선언을 가장 강력하고 우아하게 표현하는 방식이 바로 침묵입니다. 이 침묵은 결코 도피나 회피가 아니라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해 스스로를 구원하는 용기 있는 선택이며 가장 강력한 자기 존중의 증명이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관계의 끝에서 상대방의 납득을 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정리할 때 상대방이 자신의 결정에 수긍하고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는 인간 본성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헛된 기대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나 한계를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경향이 강합니다. 오히려 상대의 말을 오해하거나 왜곡해서 받아들이고 자신의 입장을 정당화하려 들기에 아무리 진심으로 설명하려 해도 갈등만 깊어질 뿐입니다. 관계를 끝내는 진정한 품격은 상대의 마음을 설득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적 평화를 최우선으로 지키는 결정에 있습니다. 니체는 인간관계에서 느끼는 깊은 허무함은 결국 기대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타인이 내가 바라는 대로 움직여주기를 기대하고 그들이 나의 희생과 노력을 알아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타인은 내가 바라는 대로 살지 않으며 나 역시 상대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없습니다. 이러한 기대의 허상을 빠르게 깨닫는 것이 곧 현명함의 시작입니다. 더 이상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관계를 조용히 놓아주는 것이 바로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행동입니다. 관계를 끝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상대방의 만족이나 납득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확고한 결정입니다. 침묵은 이 결정을 흔들림 없이 관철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침묵 앞에선 그 어떤 상대방의 변명이나 감정적인 호소도 설득력을 잃습니다. 당신이 일단 침묵을 선택했다면 그것은 이미 수많은 고민과 인내의 시간을 거쳐 내린 결론입니다. 그 결론을 번복하거나 훼손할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설명하고 이해시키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귀한 감정을 낭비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결정에 충실하게 나아가는 것이 자존감 높은 시니어의 품격입니다. 우리의 남은 삶은 타인의 시선에 신경 쓰거나 타인의 기대를 채우기 위해 소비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삶은 결국 깊은 허무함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니체는 자신에게 가장 정직한 삶을 살라고 조언합니다. 나를 해치는 관계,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를 붙잡고 있는 것은 자신에게 정직하지 못한 행위입니다. 관계의 영속성에 대한 헛된 믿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대부분의 관계는 영원하지 않으며 서로의 욕구와 필요가 일치할 때만 유지되는 조건적인 연결일 때가 많습니다. 그 조건이 사라지면 관계는 쉽게 무너지며 이는 자연스러운 삶의 이치입니다. 진짜 현명한 사람은 이러한 관계의 유한성을 인정하고 관계를 끊을 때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화를 내거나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극단적인 단절을 시도하는 대신 그저 침묵이라는 조용하고 무서운 언어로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관계를 끊어냅니다. 연락을 줄이고 조금씩 약속을 잡지 않으면서 상대방의 영역에서 자연스럽게 벗어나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내적 평화를 지키고 스스로에게 가장 정직한 삶을 선택하는 고귀한 단절의 방식입니다. 이처럼 조용히 거리를 두는 행위는 소리보다 훨씬 강하며 감정 없이 관계를 끊는 것은 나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가 관계에서 허무함과 깊은 고통을 느끼는 또 다른 이유는 삶의 중심을 타인의 인정과 사랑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니체가 볼 때 인간관계의 가장 큰 비극은 타인에게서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끊임없이 채우려 시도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타인의 시선과 기대는 변덕스럽고 유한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의 욕망은 채워도 다시 고개를 들기 때문에 결국 그 관계는 당신을 끝없이 소모시키는 수렁이 될 뿐입니다. 현명한 시니어는 이 허무함을 극복하고 삶의 중심축을 외부가 아닌 내면으로 돌려놓습니다. 기대 대신 자기 충족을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남은 인생을 존엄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니체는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의 관계라고 역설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위해 엄청난 노력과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정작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나 자신의 내면과는 소홀히 지내왔습니다. 은퇴 후 비로소 얻게 된 귀한 시간은 타인에게 맞추느라 잃어버렸던 나 자신의 고유한 가치와 욕구를 회복하는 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타인의 감정과 기대를 채우려 하지 마십시오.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타인에게 무한한 호의를 베푸는 것은 숭고한 희생이 아니라 자신을 파괴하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을 희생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존중입니다. 내 삶의 주인공은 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며 당신의 내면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나를 갉아먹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당신의 삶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와 같습니다. 마치 쓰레기를 보고 화를 내는 사람이 없듯 냉정함을 유지하고 내 삶에 해가 되는 사람과는 최대한 멀어져야 합니다. 당신의 감정을 낭비할 가치가 없는 대상에게는 일체의 에너지를 쏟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러한 거리두기는 침묵을 통해 가장 완벽하게 실현됩니다. 침묵은 당신의 에너지 저장고를 지키는 방패입니다. 관계를 끊을 때 소리 없이 멀어지는 것은 감정적인 공방을 원천 봉쇄하여 당신의 내면 에너지를 온전히 보존하게 합니다. 당신이 감정적 소모 없이 관계를 정리하고 그 에너지를 오롯이 당신의 삶과 행복을 위해 재투자하는 것을 목격할 때 과거에 당신을 함부로 대했던 사람들은 비로소 당신의 가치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하는 가장 현명한 복수의 형태입니다. 상대에게 고통을 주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침묵으로 관계를 정리하고 당신의 삶을 더 잘, 더 풍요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잘 되는 것을 보는 것만큼 당신을 이용했던 사람들에게 깊은 깨달음과 후회를 안겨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후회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그 관계를 가장 고귀한 방식으로 끝냈고 당신의 품위마저 지켰습니다. 이제 당신의 남은 인생은 자신과의 깊은 관계를 맺으며 내면의 풍요를 쌓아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침묵은 바로 이 자기 충족적인 삶을 시작하는 고요한 선언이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관계를 끊을 때 소음을 만들지 않습니다. 소리를 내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를 향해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상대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거나 혹은 관계의 종료를 선언하는 요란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침묵이라는 조용하지만 무서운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상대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나를 온전히 지키는 존귀한 단절을 실천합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제시하는 품격을 유지하며 나를 해치는 사람을 끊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조용한 손절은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상대방에게 단절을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서 상대방의 영역을 점진적으로 축소하고 자연스럽게 배제하는 과정입니다. 연락의 빈도를 줄이고 상대방이 먼저 연락해 올 때도 예전처럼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길게 대화를 이어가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약속은 정중하게 거절하며 더 이상 나의 귀한 사적인 정보나 감정적인 문제를 상대와 공유하지 않습니다. 마치 책꽂이에서 더 이상 필요 없는 책을 가장 구석진 곳에 두거나 조용히 책장에서 빼내는 것처럼 나의 삶이라는 책꽂이에서 그 사람을 멀리 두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변화를 눈치채고 어떤 식으로든 반응을 보이더라도 흔들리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가 서운함을 표현하든 화를 내든 혹은 당신의 행동을 비난하든 당신은 오직 고요하고 이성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어떠한 감정적인 대화나 논쟁에도 휩쓸리지 않고 그저 침묵과 부드러운 거리두기로 일관해야 합니다. 이 무감정의 태도는 상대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즉, 나는 더 이상 이 관계에 어떠한 기대나 감정도 쏟지 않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말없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니체는 말은 아끼고 침묵할 때 더 무거워지고 힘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침묵을 지킬 때 당신의 존재 자체는 상대에게 더 큰 무게감과 의미를 갖게 됩니다. 당신의 침묵 속에서 상대는 비로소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고 당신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당신은 이미 그 깨달음이 찾아오기 전에 마음을 다 정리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가장 고귀한 방식으로 관계를 끝냈기에 품위마저 지켰습니다. 이러한 자기 보호를 통해 당신은 나를 해치는 관계에 다시 돌아갈 이유를 완전히 소멸시킨 것입니다. 이처럼 단절로 관계를 끊는 것은 소리보다 강합니다. 감정적인 폭풍을 동반한 단절은 결국 당신에게도 상처를 남기지만 침묵을 통한 조용한 단절은 당신의 내면을 온전히 보호하고 당신의 존귀함을 지켜줍니다.
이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자신을 소모하지 않고 내면을 풍요롭게 하는 관계들로만 채워나가야 합니다. 침묵은 그 여정의 시작이자 나의 삶을 재건축하는 강력하고 고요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철학자 니체의 통찰을 빌려 우리의 귀한 삶을 소모시키는 불필요한 관계를 침묵이라는 가장 고귀하고 강력한 방식으로 정리하는 지혜에 대해 깊이 있게 논의해 보았습니다. 관계의 끝에서 감정을 쏟거나 구구절절 설명하려 애쓰는 것은 결국 당신의 품격을 해치고 당신의 귀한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은 짧고 소중합니다. 더 이상 변덕스러운 타인의 본성, 채워도 다시 고개를 드는 이기심, 그리고 끝없는 인정 욕구에 휘둘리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을 가장 존중하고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최우선으로 지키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침묵은 바로 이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적인 도구입니다. 침묵은 무언무의엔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 당신의 감정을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확고한 선언이며 당신의 품위를 스스로 지키겠다는 단호한 자기 방어의 태세입니다. 침묵을 통해 당신은 감정적 소모 없이 관계를 단번에 잘라내고 그 에너지를 오롯이 당신의 행복과 자기 충족적인 삶을 위해 재투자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거리를 두는 그 행위 자체가 당신을 해쳤던 관계에 대한 가장 현명하고 존귀한 복수가 됩니다. 가장 중요한 복수는 바로 당신의 삶이 잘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침묵을 통해 이별의 품격을 지켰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의 삶을 더욱 단단하고 풍요롭게 재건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과 맺는 관계에 집중하시고 당신의 삶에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소수의 고귀한 관계들로 당신의 주변을 채워나가십시오. 오늘부터 침묵으로 당신의 품위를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침묵이 곧 당신의 힘이 되고 당신의 존엄성이 됩니다. 이 지혜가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더욱 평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고귀합니다. 침묵을 통해 그 고귀함을 더욱 빛내시길 바랍니다.